자, 십오 번에 보겠습니다. 위법성 조각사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틀린 것만을 모두 고르라 그랬는데 정답은 어, 마지막 사 번이에요. 그래서 사 번 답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사 번 한번 가보자고. 그러니까 사 번에 보면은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전부 다, 그죠? 미음까지 요걸 고르셔야 돼요. 되셨나요? 어쨌든 지금 그 박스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 전부 틀린 내용이라는 거, 저 옳지 않은 내용이랐다, 적절하지 않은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가 어떻게 틀렸는지 같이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기역번부터 가보자. 기역번에 보시면요, 지금 불심검문 하다가, 그죠? 불심검문하는 경찰관이, 그죠? 그 저기 뭐야, 그 피해자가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이 그 불심검문에 항의를 하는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욕설을 했어요. 그 예를 들어서 빠-, 빨리 지금 가야 되는데 경찰이 잠깐 거기 서보시오 하더니 신분증 좀 꺼내보시오 뭐 이러면서 뭐 사람을 붙잡고 얘기했나 보죠. 그랬더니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 사람이 이제 빨리 가야 되는데 경찰이 붙잡아서 불-, 신분증 검사를 하니까 보-, 보여주고 이제 불심검문을 응해주면서 이제 욕설을 해, 한 거죠. 에이 씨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욕을 했나 보죠. 하니까 갑자기 경찰관이 뭐라 그러냐면은, 그죠? 모욕죄 또 현행범이라고 하면서 체포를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 어찌됐든 지금 이 경찰관 A라는 사람, 그죠? 어, 경찰관, 어, A라는 사람이 지금 어떤 거냐면 문제의 원인은 어쨌든 다 얘 아니야. 그죠? 얘가 불심검문 안 했으면 얘가 욕할 일도 없었고, 그죠? 이사 이 경찰이랑 싸울 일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기서 얘가 지금, 어, 불심검문 하면서 지금, 어, 그 뭐야, 하-, 약간 항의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짜증이 나갖고 뭐 욕설을 좀 퍼부었는데 그걸 다시 또 무슨 모욕죄의 현행범인이다 하면서 체포한다는 것은 이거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조금 뭐가 앞뒤가 안 맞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정당방위에 해당하지 않는다 했는데 이 과정에서 경찰관 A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에는, 어, 저기 정당방위로 봤습니다. 그래서 해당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정당방위로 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 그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과정에서 보니까 어, 지금 모욕 중요한 거는 지금 얘 불심검문에 지금 응해줬단 말이야. 지금 얘가 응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응해줬어. 응해줬는데 거기서 지금 승질이 나갖고 욕설을 좀 퍼부었는데 그걸 다시, 어, 모욕죄의 현행범인이라고 하면서 체포를 하려고 하는 저 이 경찰관, 이 경찰관에 대한 이 태도인데, 야, 한번 따져보자. 우리 그 체포하려고 한다면 현행범인으로 체포하려고 그러면은 물론 범죄의 실행 중 실행 직후인자다, 우리 형사소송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은 무작정 범죄의 실행 중 실행 직후인자라 해갖고 다 잡아가는 건 아니잖아. 여러분 공부해서 아시잖아요. 경-, 경미범죄 오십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에 대해서는 그 저 채, 저기 뭐야, 주거부정의 사유에만 데려갈 수 있는 거 아니냐, 그죠?
그래서 어쨌든 주거가 없을 때 이제 뭐 그, 그 경미범죄에 대해서는 뭐 좀 잡아간다고 하지만은 우리 일반적 요건에서 현행범인 체포할 때 체포의 필요성이라는 것도 필요합니다. 체포의 필요성이라는 건 뭐냐면 도망 또는 죄증인멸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얘가 지금 모욕죄 같은 경우에는 이 거동범이란 말이야. 주댕이에서 그냥 욕설 찌꺼리면 그것이 이제 어 어떻게 사람들이 뭐 들었건 안 들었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공공의 장소에서 어쨌든 뭐 욕설을 퍼, 지금 모욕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욕한 것이 무슨 증거가 없어지고 이런 건 아니란 말이야. 그죠? 그지 않나요? 그리고 또 뭐 그 사람이 지금 신분증까지 전부 다 지금 제시해 갖고 그 뭐예요? 어? 그 경찰관이 지금 그 사람의 인적사항을 지금 파악하고, 아, 이전에 지금 파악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렇다는 것은 뭐야? 현행범인으로서 일단 그 체포, 현행범인 체포의 요건을 다 갖추지 못했어. 어디에 흠결이 생겼냐면은 거기다 적어봐. 체포의 필요성이라고. 체포의 필요성을 충족하지 못했어. 얘 같은, 지금 이 경우에 여기다 적어봐. 체포의 필요성을 충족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절도범이라든지 아니면 뭐 칼 들고 막 설치는 막 묻지만 뭐 칼부림 사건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현행범인으로 체포했다면은 뭐 이해가 가지, 체포하는 과정에서 뭐 이렇게 상해를 입혔다면 뭐 이것은 저기 뭐냐 문제가 되겠지만은 지금 그것도 아니고 지금 모욕이란 말이야. 단순하게 욕설짓거린 거란 말이야. 이런 경우에는 현행범인 체포의 요건을 충족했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당방위, A에게 상해를 입은 행위는 정당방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사건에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그러니까 불심검문 모욕죄 사건인데, 불심검문 모욕죄 현행범인 체포 사건인데, 이 경우에 현행범인 체포의 요건을 어, 갖추지 못했다. 뭐 쉽게 말하면은 체포의 필요성, 즉 도망 또는 죄증인멸의 염려, 뭐 이런 것을 어, 요건을 갖다가 완벽히 갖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죠? 물론 뭐 현행범인 체포에 대해서 경찰관에게 다, 어, 많은 재량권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어쨌든 어, 판사가 봤을 때도 그렇고 내가 봤을 때도 그럽니다. 이거 뭐 무슨 뭐 절도한 놈도 아니고 강도한 놈도 아니고, 그죠? 무슨 뭐 싸움박질에서 뭐 주먹 휘두른 놈도 아니고 단지 입, 입으로 그냥 욕설짓거린 사람인데 이걸 가지고 현행범인이다 하면서 잡아간다는 거는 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나중에 이, 이 불심검문 받은 이 사람이 이 경찰관 A에게 열받아 갖고 그냥 막 그 반항하는 과정에서 좀 주워 팼나 봐. 그래갖고 이제 저기 했는데, 어, 이 경우에 어떻게 정당방위로 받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불법한 체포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불법한 체포에 대해서는 어, 저, 저희 정당방위가 되는 것이죠. 그죠? 예.
어쨌든 해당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틀렸습니다. 그래서 자, 니은번에 한번 더 보자고. 갑이 스스로 야기한 강간 범행의 와중에 피해자 A가, 자, 피해자 피해자가 A야, 그죠? 피해자가 A야. 갑이 손, 강간범이야요. 갑은 자, 손가락을 깨물며 바, 손가락을 깨물며 갑의 손가락을 깨물며 반항하자 물린 손가락을 비틀어 뽑다가 A의 그 피해자죠. 자, A에게 치아 결손의 상해를 입혔답니다. 자, 애당초 이 새끼가 강간을 안 했, 강간하러 덤비지 않았으면, 여자한테 덤비지 않았으면 그 여자가 그 어떻게 돼요? 이빨을, 뭐야, 저 손가락을 물 리가 없, 없었던 것이고, 물리지도 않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현재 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로서 긴급피난에 해당한다 했는데, 우리 판례는 이 경우 긴급피난 아니라고 했었죠? 그죠? 예, 긴급피난이 되지 않습니다. 애당초 지가 먼저 여기 뭐예요? 불법한 뭐, 먼저 시도를 먼저 한 거 아니니까죠. 강간이라는 것을 하, 강간 범행을 하는 와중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죠? 얘가 강간을 시도하지 않았다라면은 이 사람이 그, 그 뭐예요? 손가, 그, 이 강간범이 손가락을 그 뭐예요? 깨물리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 상대 여자가 그죠? 이빨을 그 저 꽉 이빨로 꽉 깨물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죠? 말이 안 되는 수, 이게 긴급 피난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되셨나? 그 다음에 디귿번에 한번 가보자고. 디귿번에 보시면요. 자, 어디 갔냐? 커서가 어디 갔냐? 어. 또 이게 엉뚱한 거네. 잠깐만요. 요거 좀 바로 하고. 뭐 엉뚱한 게 눌러져서 이래. 자. 아휴. 자, 봅시다. 갑과 을이 교통사고를 가장하여 보험금 편취할 것을 공모한 후 을의 승낙을 받은 갑이 A, 을에게 상해를 가한 경우, 여기까지 끊어보자. 그래갖고 뭐 이것이 뭐 피해자의 승낙으로서 위법성이 조각되냐 조각되지 않느냐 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 이거 형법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도 한번 생각해봐. 지금 보험금, 교통사고를 가장해갖고 보험금을 지금 사기쳐 먹으려고 한 거야. 그죠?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그 상해를 가했단 말이에요. 야, 그, 나 여기 팔 좀 부러뜨려줘. 그리고 교통사고 났다고 저기 가장해갖고 보험회사한테 내가 일억 받으면은 내가 너 삼천만 원 줄게. 뭐 이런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이 뭐냐, 이 피해자의 승낙에 있어서 세 가지, 저 몇 가지 요건이에요. 법사주 업전이죠. 다섯 개 요건이 필요하다 했었죠. 예전에 저하고 공부하신 분은 알 거예요. 법사주 업전이 뭐야? 자, 가서 한번 보자. 자, 적어보자. 자, 피해자의 승낙 요건. 우리 형법 이제 이십사 조에 규정하고 있죠. 피해자의 승낙의 요건. 이게 뭐 있어? 자, 법사주 업전이죠. 사, 주, 업, 전. 자, 법은 뭐야? 자, 요거 진하게 해볼까, 이거? 자, 이렇게 진하게 해보자. 자, 법사주 업전에서 법은 뭐야? 자, 어, 법익을 처분할 수 있는 자죠? 그죠? 법익을 처분할 수 있는 자.
자, 법익을 처분할 수 있는 자의 처분인데, 여기서 말하는 법익이라는 것은 원칙적으로 어떻게 된 거야? 뭐에 한정하는 거야? 개인적 법익에 한, 한정하는 거죠. 그죠? 그죠? 개인적 법익으로 한정한다는 거 좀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사회적 법익은 또 안 돼. 그죠? 좀 그 알아두시고, 또 피해자의 승낙 요건 중에 사는 뭐냐, 여기에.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아야 되겠죠? 그죠? 자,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 여기 사건에서 보시면 어떤, 어떻다는 거야, 지금 얘. 보험금 사기 쳐먹으려고 지금 보험금 편취하기 위해서 야, 내 팔 좀 부러뜨려줘라, 니가. 어? 그리고 나서 우리 보험금 타면은 너 삼천만 원 내가 줄게. 뭐 이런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런 피해자의 승낙을 유효하게 보는 거야, 유효하게 안 보는 거야? 유효하게 보지 않죠? 그래서 위법성이 조각되지가 않죠. 그죠? 위법한 거죠. 그죠? 지금 이 목적이 뭐야, 얘. 보험금 편취하기 위해서 교통사고 과정에서 보험금 편취, 사기 쳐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사회상규에 반한 행동 아니냐, 이거. 그죠? 이런 경우에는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법 제이십사 조에서 말하는 저기, 어, 피해자의 승낙에서는 바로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아야지 돼요. 그, 그 목적이. 그 다음에 주는 뭐야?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업은 뭐야 이거? 어떤 사람이 업, 선생님 업이 뭐예요 했는데 어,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어야 됩니다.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어야지 돼요. 그렇게 하는 행위가, 그죠? 어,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범죄를 구성한다든지 뭐 또 어떤 문, 어떤 규정이 있으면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것은 안 된다고 규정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어, 피해자가, 그죠? 개인적 법익을, 어, 처분을 하는데 있어서 일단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않아야 되고 주관적 정당화 요소가 있어도 있어야 되고 하지만은 법률에 특별한 규정도 없어야지 돼요. 뭐 예를 들어서 그러한 승낙의 행위가 범죄를 구성한다든지 어떤 문제점이 생기면 안 된다는 거야. 성문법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저는 뭐냐면은 반드시 사전 승낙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전 승낙이 있어야 됩니다. 사후 승낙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두셔야 될 것은 피해자의 승낙의 요건에서는 법사주 업전 머릿속에 딱 박아 놓으셔야 되겠죠. 그죠? 예. 어쨌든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문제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게 보험금 편취한다는 거, 이거 위법, 피해자의 승낙으로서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는다는 거, 그죠? 조각된다 해서 틀린 말입니다. 이거.
자, 그 다음에 리을번에 보자고. 자, 리을번에 보자. 리을번에 보시면요, 저, 어, 공문서 이제 기한 관련된 거거든요. 자, 공문서 기한 문서의 작성권자가 직접 이에 서명하지 않고 갑에게 지시해서 자기의 서명을 흉내내게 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어떻게 되는 거야? 자, 피해자의 승낙에 의해 따라서 공문서 위조죄 위법성이 조각된다 했는데 이 경우에는 위법성 조각이 안 되죠. 그죠? 예. 그것도 알아두십시오. 그래서 흉내, 흉내내, 흉내내서 사인한 사건 기억해 놓으세요. 위법성 조각이 되지 않습니다. 지가 서명해야지 왜 그걸 저기 뭐 대신하라 그래. 흉내내서 하라 그래. 미친놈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아주 중요한 판례죠. 시험 문제 아주 대박 사건이죠, 이거. 자, 이혼, 이혼 소송 중인 남편 A가 찾아와서 가위로 폭행하고 변태적 성행위를 강요하는데 격분해서, 어, 갑이, 어, 을로, 아니, 칼로 남편의 복부를 찔러 사망에 이르겠대요. 자, 요 사건 여러분 아시죠? 그죠? 이혼 소송 중 남편 찾아와 갖고 변태적 성행위 강요한 거. 그죠? 자, 이 경우에 어떻게 된 거야? 정당방위도 안 된다 그러고 과잉방위도 안 된다고 했었죠? 어떤 분은 그래요. 정당방위가 되지 않으면 과잉방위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당방위도 과잉방위도 되지 않습니다. 과잉방위가 되려고 한다면은 일단 정당방위의 태도, 어느 정도의 테두리 안에서 그 상당성을 갖다가, 어, 넘겨야 되거든요. 그죠? 상당성을 넘겼을 때 과잉방위가 되는 거야. 무작정 무슨 과잉방위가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정당방위의 요건에 어느 정도 근접해야지 돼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된다? 상당성만 흠결이 생겨야 돼요. 좀, 좀 초과했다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강조하겠지만은 이혼소송 중 남편 그 찾아온, 찾아와서 변태적 성행위 강요한 이 사건은 다시 한번 강조하겠지만 정당방위도 되지 아니하고 과잉방위도 되지 않는다는 것이 시험의 아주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떤 시험 문제를 풀어갔더니만 어, 이거 요 사건 있잖아요. 이혼 소송 중인 요 사건 쭉 설명하다가 이러한 경우에 정당방위는 되지 않으나 과잉방위에 해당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것도 틀린 말이야. 정당방위도 안 되고 과잉방위도 다 안 돼. 둘 다 안 돼. 예, 되셨나? 그래서 우리가 정답 몇 번으로 하시면 되냐면은 마지막 어, 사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 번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 미음까지 해서 답 사 번 고르시면 돼요. 전부 다 틀린 내용입니다. 되셨나? 뭘 좀 아주 멋있게 좀 설명하려 했더니 지금 그렇게 설명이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에 아무리 있어도 그 여러분들한테 좀 재밌게 좀 설명해 보려고 그래도 이게 잘 안 돼요. 어쨌든 어, 뭐 제 지식이 그만큼 짧으나 보죠. 뭐 설명을 좀 똑부러지게 좀 해야 좋은데. 저 요 정도 설명하고 다음에 또 연습 좀 많이 해갖고 좀, 좀 멋있게 또 설명해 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